안녕하세요. 초록책갈피입니다. 오늘은 운, 준비하는 미래 네 번째 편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운, 준비하는 미래. 뿌린 대로 거두리라. 운명학에 있어서 원인과 결과의 인과관계. 어느 날 오랜 고객에게서 메일을 한 통 받았습니다. 외국계 대기업 임원으로 시간이 흐를수록 자신의 운세뿐만 아니라 동서양 운명학에 대한 생각의 깊이와 폭을 더해가고 있는 분이지요. 이번 질문은 운의 원인과 결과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운명학의 중요한 원리이지만 전문가들도 간과하기 쉬운 내용이기에 허락을 받아 소개하려고 합니다. 원문은 길지만 핵심적인 내용만 간추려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보통 어떤 시기에 운이 좋다 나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것은 결과에 대한 일반적인 평가에 지나지 않지요. 예를 들면 복권에 당첨되었을 때는 운이 좋았다. 불의의 사고를 당했을 때는 운이 나빴다는 식으로 이야기할 뿐입니다. 만약 어떤 일의 원인과 결과가 가까운 시기에 발생했다면 인과관계를 밝히기가 쉽겠지요. 그런데 둘 사이의 연관성을 알기 어려울 정도로 시차가 크다면 어떤 평가를 내려야 할까요? 예를 들면 농사일의 경우 씨앗을 뿌리는 시기의 운에 따를까요? 아니면 열매를 거두는 시기의 운에 따를까요? 좋은 열매를 수확했다면 씨앗을 뿌리는 시기에 운이 좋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어떤 열매를 수확하느냐는 씨앗의 품질과 뿌리는 시기에 칠십 퍼센트 이상 달려있다고 보거든요. 그렇다면 나쁜 열매를 수확했을 때는 씨앗을 뿌리는 시기에 운이 나빴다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만약에 씨앗을 뿌리는 사람과 수확하는 사람이 다르다면 운이 좋은 시기에 씨앗을 뿌려도 당사자는 모르고 지나가지요. 마찬가지 논리로 운이 나쁜 시기에 씨앗을 뿌려도 본인이 수확하지 않는다면 자신의 운이 나쁜지 좋은지 결과를 알 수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일의 원인과 결과가 몇 년의 시차가 있거나 공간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다면 서로 인과관계를 모른 채 살아가겠지요. 그렇다면 운의 좋고 나쁨은 원인과 결과의 어느 시기에 영향을 받게 되나요?
먼저 운명학에서 운의 좋고 나쁨을 따질 때 가장 중요한 개념은 바로 타이밍과 방향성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두 가지 가운데 타이밍이 방향성보다 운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보지요. 그렇다면 원인과 결과의 인과관계에 대해서는 대개의 경우 씨앗을 뿌리는 시기가 더 중요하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열매를 수확하는 시기보다 씨앗을 뿌리는 시기의 운이 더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일의 종류와 성격에 따라 시기의 좋고 나쁨이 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지요. 먼저 부동산을 사고 팔 때는 계약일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는 부동산 등기부 등본의 원인 발생일에 해당합니다. 매매 계약을 하는 시기에 따라 부동산의 가치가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즉, 부동산 운이 좋은 시기에 사면 가치가 상승하고 운이 나쁜 시기에 사면 가치가 하락한다는 의미입니다. 씨앗을 뿌리는 시기가 열매의 좋고 나쁨을 좌우하게 되지요. 잔금을 치르는 날이나 등기부 등본 발행일 등은 중요도가 떨어진다는 게 일반적인 해석입니다. 수능시험이나 공무원 고시, 입사시험 등 중요한 시험은 원서 접수일이나 결과 발표일보다 시험을 치르는 날의 운에 결과가 좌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험 결과를 발표하는 날 운이 좋다고 해서 점수가 예상보다 높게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요. 이미 몸에 병이 생긴 다음에는 아무리 좋은 시기에 병원에서 검사를 받는다고 해도 검진 결과가 바뀌지 않는 법입니다. 운이 좋은 시기에 뿌려놓은 씨앗은 나중에 힘든 일이 닥칠 때 방패막이가 되지만 좋지 않은 시기에 뿌려놓은 씨앗은 일이 잘 풀리는 시기에도 발목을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은 씨앗을 뿌리는 사람과 수확하는 사람은 거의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씨앗을 뿌리는 사람과 수확하는 사람이 다를 수가 없다는 개념이지요. 운명의 주인공은 언제나 자기 자신이다. 제 고객 엘씨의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엘씨의 아버지는 수도권에서 대대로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많은 논밭과 임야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열심히 농사를 지어 한 푼 두 푼 돈이 모이면 주변의 땅을 사들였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시기 전에 엘씨 형제에게 각각의 몫을 물려주었습니다. 장남인 형이 논과 밭 등 좋은 땅을 대부분 물려받았고 엘씨는 마을 뒷산의 임야를 물려받았습니다.
쓰임새가 없는 임야를 받은 데 대해 불만이 약간 있었지만 작은 기업체를 운영하는 L씨 자신이 형보다 형편이 좋아 순순히 받아들였다고 하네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 서울에 사는 형은 몇 년 사이에 고향의 논과 밭을 다 팔아치워버렸습니다. 시골에서 농사 지을 일이 없었기 때문이었겠지요. 형과 달리 L씨는 임야를 그대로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쉽게 팔릴 땅도 아니고 사업을 하느라 바빠서 잊고 지낸 것이지요. 그런데 L씨가 소유한 임야가 대규모 아파트 단지 개발지구에 포함되면서 한꺼번에 일백억 원대의 보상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보상금이 L씨의 사업을 확장해 중견기업으로 키우는 토대가 된 셈입니다. 자, 이렇게 아버지가 두 형제에게 같은 시기에 물려준 땅인데도 서로 다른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렇다면 아버지가 형에게 물려준 땅은 매입할 때 운이 나빴고 동생에게 물려준 임야는 매입할 때 운이 좋았을까요? 답은 아니요입니다. 부동산을 매입한 아버지의 운은 자신 당대에만 귀결될 뿐입니다. 부동산은 소유한 사람의 운에 따르는 것이랍니다. 다시 설명하자면 아버지로부터 땅을 물려받을 때 형이 운이 좋지 않은 시기였고 동생은 운이 좋은 시기였습니다. 부동산을 매입할 때는 아버지의 운에 따르지만 그 부동산을 상속할 때는 아들의 운에 따른다는 게 운명학적 해석입니다. 땅의 소유주가 바뀌었으니까요. 씨앗을 뿌리는 사람과 열매를 수확하는 사람이 다를 수는 없습니다. 운명의 주인공은 언제나 자기 자신이니까요. 같은 부모에게서 태어난 형제라도 각기 다른 운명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뿌린 대로 거두리라. 운명학의 변함없는 법칙입니다. 운의 원리, 씨앗을 뿌리는 사람과 열매를 거두는 사람은 같다. 귀인을 맞이하고 받들면 끝이 길하다. 인연의 맺고 끊음이 인생살이이다. 인생살이에는 언제나 변곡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변화의 시작이지요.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좌에서 우로, 우에서 좌로. 이처럼 세상의 모든 것은 움직이고 변합니다. 자연의 변하지 않는 섭리이자 질서이지요. 당신의 과거를 한번 차분하게 뒤돌아보세요. 크건 작건 인생 변곡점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아마 변하는 시기마다 당신은 누군가와 멀어지거나 누군가와 가까워지거나 아니면 새로운 누군가를 만나는 등 주변에 있는 인연의 모습들이 달라졌을 겁니다.
주역에서도 변하는 시기에는 세 사람의 손님이 온다고 표현했습니다. 세 사람이란 천지인 삼재의 현신인데 바로 하늘과 땅과 사람입니다. 하늘이 정해준 시기와 땅이 베푼 환경이 갖춰지고 귀인이 나타나는 순간이 변화를 감행해야 할 때라는 뜻입니다. 특히 나를 도와줄 귀인의 출현을 가장 가시적이고 즉자적인 판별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 귀인이 내게 오는 것을 놓치지 말고 공경에 맞이하고 뜻을 받들어 실행하면 언제나 끝도 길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살이란 사람과의 만남과 헤어짐이 대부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사람과의 인연이 어떤 인연인지를 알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지금 당신 주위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누가 선연이고 누가 악연일까요? 지금까지 당신과 옷깃을 스쳐 지나갔던 무수한 인연들을 떠올려 보세요. 좋았던 추억과 나빴던 기억들이 교차할 것입니다. 희미한 잔상들은 버리고 비교적 상이 또렷한 인연들에 집중하세요. 그런 다음에 각 인연들이 보여주는 처음과 중간과 끝의 모습을 깊이 들여다보세요. 처음은 좋았다가 끝이 안 좋은 사람, 처음은 나빴다가 끝이 좋은 사람, 처음과 끝이 일관된 사람으로 나누어지겠지요. 당신이 만난 인연들은 모두 당신의 인연 시간표에 따라 왔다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표에 따라 당신이 만났던 인연들은 일정한 패턴을 보여줍니다. 당신이 운이 좋을 때 어떤 인연을 만났는지, 그리고 운이 나쁠 때 어떤 인연을 만났는지 생각해 보세요. 당신 안에 행불행이 있듯 선연과 악연 역시 당신 안에 있는 것이니까요. 일반적으로 인간은 다른 사람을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보지 못한답니다. 내 안에 있는 모습으로 그 사람을 비추어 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누구에게는 좋은 인연으로 또 다른 사람에게는 나쁜 인연으로 남게 된답니다. 귀인은 사주에서 좋은 작용을 하는 길성을 일컫는 말입니다. 때로는 눈에 보이는 인연의 모습으로, 때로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로 나타나 원하는 것이 쉽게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지요. 그런데 이 같은 귀인을 사주에 가지고 있는 사람은 많지만 실제로 잘 활용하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아마 내 안에 귀한 사람을 비추어 볼 수 있는 거울이 너무 흐려진 탓은 아닐까요?
귀인을 만나려면 먼저 투자해야 한다. 이 같은 현실에 대해 운명학적으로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겠지요. 그래서 답을 얻기 위해 귀인을 만나 드라마틱한 인생 역전을 이룬 삼천오백 명의 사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말 그대로 귀인을 만나 팔자를 바꾼 시기도 모습도 인연도 각기 다양했습니다. 그런데 귀인의 도움을 받아 원하던 것을 이룬 사람들에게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첫째, 자기만의 개성이 있습니다. 개성이 있다는 것이 별난 헤어스타일이나 기괴한 화장, 눈에 띄는 옷차림을 뜻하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 험난한 세상살이에 휩쓸려만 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특별함을 잃지 않고 지켜갈 만한 고집이 있다는 뜻이지요. 이들은 타인의 개성 역시 알아보고 존중하는 자세가 몸에 배어 있습니다. 둘째, 일명 거지 근성이 없습니다. 국어사전에 보면 거지는 남에게 빌어먹고 사는 사람을 뜻합니다. 빌어먹는다는 것은 구걸하여 거저 얻는다는 뜻입니다. 지금 형편이 어려우니 일단 좀 도와달라라는 부탁을 지인으로부터 받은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이런 사람들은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게 될 확률이 매우 큽니다. 자신은 아무것도 줄 것이 없기 때문이지요. 귀인을 만나려면 먼저 투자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무엇이든 간에 지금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자원을 먼저 투자해야 합니다. 반드시 돈일 필요는 없습니다. 투자를 받은 귀인은 몇 배를 곱해서 돌려줍니다. 당신이 십을 투자한다면 그 백 배로 불려서 천을 돌려줄 것이요. 백을 투자한다면 만을 돌려줄 것입니다. 그러나 영인 상태라면 아무리 큰 수를 곱해도 결국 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거지 근성을 가진 사람은 억만금의 재물이 하늘에서 떨어진다 해도 결국은 거지로 남을 수밖에 없답니다. 셋째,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합니다. 귀인을 만나 성공한 사람들은 완벽하지 않은 스스로를 받아들이고 인정합니다. 단점이 없는 사람이 세상에 존재할까요?
제 아무리 못난 사람이라도 그만의 장점을 가지고 있듯 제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단점을 가지고 있게 마련입니다. 분명히 귀인을 만날 운이 있는데도 이를 살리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 한두 가지 단점으로 상대방 전체를 매도하거나 아니면 자신에게 완벽한 잣대를 들이대 스스로 귀인을 만날 자격이 없다고 못을 박는 경우가 참으로 많았습니다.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자신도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불완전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야 비로소 자신을 긍정하게 되고 또 비판과 비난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으니까요. 있는 그대로 비치는 자신의 모습을 인정할 때 마침내 귀인을 얻을 수 있답니다. 귀인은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니까요. 운의 원리, 자신을 있는 그대로 긍정하는 사람이 귀인을 만난다.